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을 해주세요. 시금치에 모래나 흙이 많기 때문에 잘라서 깨끗하게 헹궈줘요. 십자로 이렇게 칼집을 내고 사이즈를 적당하게 사 등분해 주는 게 먹기에 너무 큰 것보다는. 시금치를 고를 때는 이렇게 핑크색 모양이 있는 것도 달고 맛있답니다. 요즘 포항초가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물을 좀 끓여주세요. 시금치 데친 물, 냄비에 시금치가 담길 정도로 세네 번 헹구어서 이렇게 채반에 건져놨습니다. 끓기 시작하면 뿌리 떼고 넣어주세요. 다 익혀진 것 같으면 짚사기 건져서 찬물에 한번 헹궈줍니다. 자, 한번 김 열기만 식히는 수준으로 찬물에 헹궈주는 거예요. 이미 세네 번을 헹궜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굳이 많이 헹굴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 채수가 다 빠지기 때문에 맛이 없어지죠. 대신 이 상태에서 살짝씩만 짜주는데 너무 꽉 짜줘도 안 좋아요. 그래서 살짝 힘을 너무 많이 가해주지 말고 재료 넣어주고 또 살짝만. 대개는 국간장으로 많이들 무치시는데 저는 오늘 고추장으로 무쳐볼까 해요. 그래서 고추장 한 큰술 정도? 너무 주물럭거리면 시금치가 뭉개지거나 그러면 좀 나중에 먹을 때 식감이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짜지 않도록만 고추장을 넣어주면은 색깔을 내는데 적당할 것 같아요. 참기름이고요. 참기름 반 큰술 정도를 이렇게 넣어주고 깨도 뿌려줍니다. 음.